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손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, 우리가 이제 기존에 목이나 어깨, 허리 통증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뭐가 있고 운동이 뭐가 있는지는 많이 다뤄봤는데, 우리가 손목 통증이 왔을 때는 좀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 어떤 운동법을 해야 되는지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손목 통증이 왔을 때 손목 통증이 왜 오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, 이제 우리가 손목을 보면 손목을 지나가는 이제 뭐 근육도 있겠지만은 그 이제 안에 있는 뭐 인대나 힘줄, 신경들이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손목을 많이 쓰다 보면 이 손목을 지나가는 인대들이 좀 두꺼워져서 이 신경들을 좀 누른다거나 아니면 좀 심하면 관절에 좀 염증이 있어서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오지 않도록 하려면 이 손목 관절의 움직임이 좀 유연해야 되는데, 먼저 손목을 굽히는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 자세는 먼저 양쪽 무릎을 꿇고 양쪽 손바닥, 손가락이 나를 좀 바라볼 수 있도록 좀 될 텐데, 보통 이제 처음에 이렇게 됐을 때 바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손바닥을 바로 대지는 말고 손끝부터 먼저 접촉을 해서 손가락부터 먼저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손목을 고정시키고 이 상태에서 체중을 엉덩이 뒤쪽으로 좀 가주는 겁니다. 자, 이때 내가 갈 수 있는 범위가 많이 갈 수 있으면 좀 뒤로 갈 수 있도록 하고, 이 정도에서 당긴 다음에 이 상태에서 3초에서 5초 정도 좀 유지하도록 합니다. 자, 늘려주고 여기서 좀 더 갈 수 있으면 엉덩이 뒤쪽으로 가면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자, 이 동작은 3초씩 유지하고 한 5회 정도 반복합니다. 자, 돌아오고, 자, 만약 이 동작을 했을 때 손목에 통증이 있다고 하면 과도하게 손목을 젖히지 않도록 하고 손가락만 좀 걸쳐서 이 손바닥이 살짝 뜨더라도 이 상태에서 좀 실시하도록 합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손목은 굽히고 펴는 동작도 있긴 하지만은 손목을 팔꿈치 고정 상태에서 손목은 바깥으로 좀 돌아가기도 하고 안쪽으로 좀 돌아가기도 합니다. 자, 밴드를 이용해서 손목을 바깥으로 가는 근력을 좀 키우는 운동을 할 건데, 먼저 밴드를 오른손 좀 고정을 해서, 자, 오른손은 팔꿈치에 대해서 고정을 한 상태에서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하고 반대쪽 손은 밴드를 잡아서, 자, 시작 자세는 손등이 천장 쪽을 바라보기 시작을 해서, 자, 오른손을 천천히 바깥으로 좀 돌려줍니다. 자, 다시 돌아오고 다시 바깥으로.
자, 이렇게 했을 때 팔을 돌릴 때 이 손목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도 돌아가지 않도록 잘 고정을 시키고 좀 회전시켜줍니다. 자, 이 동작은 10회씩 2회에서 3회 정도 반복합니다. 이번에는 손목 폄근을 강화할 수 있는 밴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발로 밴드를 밟아서 고정시키고, 자, 오른손은 밴드를 감아서, 자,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이제 다리에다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, 자, 손목을 먼저 굽힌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천천히 손목을 천장 쪽으로 좀 당겨줍니다. 자, 이때 우리가 이제 손목 폄근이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를 하면서 당겨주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10회씩 2회에서 3회씩 반복합니다. 밴드가 없었을 때 이런 이제 덤벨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전처럼 팔을 고정시킨 상태에서, 자, 이 덤벨의 끝부분을 잡고 시작을 해서 바깥으로 손목을 좀 돌려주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고, 자, 이게 1회, 자, 1회씩 총 10회 반복합니다. 자, 이때도 팔꿈치는 고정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손목만 좀 돌리도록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때 손목이 과도하게 젖혀지거나 굽혀지지 않도록 좀 신경 쓰면서 실시하도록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덤벨을 잡고, 자, 팔꿈치 고정해서 손목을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. 또 마찬가지로 10회씩 2회에서 3회 정도 반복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손목 통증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운동법과 스트레칭을 해봤는데 모두 이 영상을 보고 좀 따라 하셔서 좋은 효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.